빙하기 최상위 포식자로 서식하다 멸종된 늑대인 이 다이아 울프가 13,000년 만에 복원에 성공했습니다. 화석에서 추출한 DNA로 새끼 늑대 3마리를 탄생시켰는데 다른 멸종동물 복원도 힘을 받게 됐습니다. 이한나 기자가 보도합니다.
갓 태어난 흰털의 새끼 동물 두 마리가 우렁찬 울음소리를 냅니다. 분유를 먹고 낮잠을 자는 모습은 여느 새끼 동물들과 다를 바 없습니다. 얼핏 보면 강아지의 모습을 한 이 동물은 빙하기 최상위 포식자였던 다이어울프 늑대 유전자를 가진 회색 늑대들의 새끼들입니다. 지난달 미국의 한 생명공학 회사가 13,000년 전 멸종된 다이어울프 복원에 성공하며 세상에 공개했습니다.
We felt that it was very important for us to bring back the dire wolf, that they've even reshaped the river systems.
다이어울프가 주목받게 된 건 미국 유명 드라마에 등장하면서부터인데 이번에 태어난 새끼 늑대들의 이름도 이 드라마의 등장인물에서 따왔습니다. 연구진은 멸종한 다이어울프의 DNA를 화석에서 추출해 현존하는 회색 늑대 유전자에 편집하는 방식을 활용했습니다. 개발에 참여한 연구진은 이 새끼 늑대들이 전체 멸종 중에서 복원한 최초의 성공 사례라고 주장했습니다. 멸종의 온전한 유전자 대신 유전적으로 가장 가까운 유전자를 찾는 방식으로 도도새 등 다른 멸종동물의 복원 프로젝트 등의 희망적인 가능성도 제기됩니다. 다만 일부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회색 늑대와 다이어울프를 구별하는 유전자가 더 많을 수 있어 완전한 복원으로 보기 어렵다는 회의적인 시각도 나오고 있습니다. MBN 뉴스 이한나입니다.